그래도 첫날인데 박수 한번 <laughs> 보내드리죠.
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예, 우리가 그동안에 22대가 개원이 돼서 오늘 이렇게 첫 교육위원회에 이렇게 참석하게, 아직까지 선서도 아직 안 한 상태에서 들어와서 그렇지만은 좀 관계가 무량합니다. 저는 교수 총장 35년을 교육계에 몸을 담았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제가 이 교육위원회를 희망을 했고 또 오늘 이 교육위원회로 이게 배치가 돼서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국민의힘이 여당이지만은 민주당이 또 국회에서는 다수당이 됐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 좀 잘 좀 부탁을 드리고, 교육위원회, 교육만큼은 저는 이념을 초월해서 여야가 정말 앞으로 우리가 젊은 세대들을 어떻게 키우고 성장시킬 것인가, 또 미래의 동력으로 어떻게 우리가 잘 자라게 할 수 있을까, 이것만큼은 우리 교육위원들이 여기서 머리를 맞대고 서로 뭐 끝까지 토론을 하더라도 합의가 되면은 그 합의에 그거에 따라서 함께 우리 국민들에게 좀 얘기하는 그런 이런 좋은 상임위가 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우리 김영호 위원장님은 오랜만에 이렇게 뵀는데 또 여기서 함께하게 돼서 무척 반갑고, 우리 문정복 간사님을 비롯해서 한 분 한 분 좀 서로 협치하고 통합하고 국민이 바라는 이런 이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잘 헤쳐나가면서 함께 서로 고민하는 그런 우리 교육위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